Megaton 60초 요약. Megaton은 텔레그램 앱에서 실행되는 톤 누적 프로그램으로 톤 블록체인을 사용합니다. 톤이 들어오면 즉시 나가게 됩니다. Megaton은 단일 레벨 보상 시스템을 사용하여 각 레벨당 1에서 25%까지 지급하며 최대 10개의 레벨까지 지원합니다. 개인적으로 후원하는 회원 중 해시를 4개 획득한 경우에만 1개의 레벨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 10명의 회원, 10개의 레벨입니다. 해시 잔액이 회원의 등급과 혜택을 결정합니다. 기본, 글로벌, 무한대, 설립자 등 4개의 등급 그룹이 있으며 이 모두가 추가 혜택을 제공합니다. 글로벌 등급은 전 세계 판매액이 3%를 받습니다. 무한대의 등급은 3단계로 나누어진 각 레벨당 최다의 3%의 추가 혜택을 받습니다. 실단계 제한 없이 등급이 달성되면 보상이 시작되며 새로운 다리에만 적용됩니다. 수수료는 현재 16%에서 40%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설립자 등급은 단일 레벨에서 지급되지 않은 모든 수수료와 빠른 시작 풀의 미청구 보너스를 모두 받습니다. 개인적으로 후원받은 회원의 해시 계산이 허용됩니다. 이를 개인 팀 해시 PTH라고 합니다. 멘토는 직위, 레벨 또는 팀과 관계없이 자신에게 연결된 회원의 모든 구매의 1%를 받습니다. 빠른 시작 보너스는 5%에서 15%까지입니다. 보너스를 받으려면 30일 내에 킬로, 60일 내에 메가, 90일 내에 기가에 도달해야 합니다. 전일 기여금의 3%에서 매일 30개의 상품이 수여됩니다. 개인적으로 후원한 회원당 1개의 티켓이 제공됩니다. Megaton에 기여하면 해시 파워, 닷로 보상받습니다. 더 많은 해시는 체크 매치 비율 SPLIT, 가능한 다리수, 개인적으로 후원한 downline의 5개, 레벨부터의 더 높은 체크 매치 스플릿 비율을 증가시킵니다. 63개의 해시를 획득하고 6명의 사람에게 63개의 해시를 도와주면 메가 상태를 위한 충분한 PTH가 있습니다.